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경대학교 홍보대사 한움 21기 이민지.
오준영?
홍지현입니다.
와.
와! 네, 여러분, 한경대학교가 2023년부터는 한경국립대학교로 바뀌는 거 다들 아시죠?
아, 네, 맞아요. 올해 3월부터 한경국립대학교로 새롭게 출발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이 아무래도 한경대학교라는 이름으로 올라갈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경대학교의 마지막 나무위키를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
안녕.
아, 네, 문서 보면은 이제 로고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이제 내년부터 저희가 이제 로고도 바뀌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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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가 1학년 1학기였나?
네.
그때 살았는데 밖에 나, 그 물 들어 나왔거든요? 근데 그 정수기 앞에 바퀴벌레가 이러고 있는 거예요. 저 그거 보고 소리 지르면서 뛰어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에타에 어, 씨, 누가 복도에 소리 지르냐. 이제 12시 반 통금 되게 별로였는데 여러분 어땠나요?
어, 근데 저는 1학년 때부터 계속 통금 2시여가지고 <laughs> 그런 거 딱히 겪어보지는 못했어요.
이런. 어,
아침 먹어봤어요?
저요?
응.
저는 아침 신청 안 했어요.
한 번도?
왜냐면 전 잠이 중요해서.
아침 신청해봤어요?
어, 저 1학기 초반에 신청했다가 아 이거 진짜 못할 것 같아서 <laughs> 바로 그냥 점심 저녁으로 바꿨어요.
응. 아니, 근데 왜 그런 선택을 했어?
아니 전 당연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밥 먹고 준비하고 수업을 가야겠다 했는데
어, 어.
그게 안 되지.
아, 아니지, 그거.
아 진짜 너무 너무 힘들어요.
절대 안 되지.
아침 수업이면 그냥 일어나서 모자 쓰고 그냥 수업 가는 거고.
어 맞아요.
학생회관 달리 진짜 지하.
거기 있어, 거기. 그, 메인 엘리베이터 말고 구석탱이 있는 엘리베이터 있잖아.
응? 네.
어딘지 알지? 거기 옆에 넓고 나가면 계단 있을걸? 응.
오, 대박.
지하에 뭐가 있어요, 근데?
서고 있다는데?
인기 없는 책.
아, 근데 6층에 가보면 경험 없다 그러는, 없다고 써 있는데, 제 친구는 맨날 6층 가더라고.
네.
사람 없다고 좋다고.
6층에 뭐 있어요?
뭐가 있어요?
어, 뭔가 어쨌든 그냥 다른 층이랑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아.
근데
근데 한경마루가 원래 떠들어도 된다면서요?
원래 컨셉은 떠들라고 만들어놨는데 거기서 다 그러고 있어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전 떠들고 싶은데, 막,
책 빌려봤어요?
어,
한 번도 없지. 아, 민지야.
아, 민지야.
민지야.
아니 빌려본 적 있어요?
많이 빌렸어.
저는 좀 있는 것 같은데.
음.
뭐 공부 공부하러는 많이 갔는데 예, 책은 빌려본 적 없어요.
방학 때도 빌리고.
이제 우리 마음의 양식을 좀 쌓아야지, 이제, 어?
아 이제부터 이제 2학년 되니까
아, 그런가?
졸업.
졸업.
준영 오빠 아니에요?
준영 오빠, 드- 준영 오빠 졸업하시잖아요, 이제.
아, 저요?
네.
네, 저 오늘 등장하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여러분.
그럼요. 아, 우는 척 하고 있어.
슬퍼.
밤에 어때요? 시내에서 자취하면?
진짜 무서워.
진짜로?
아니, 왜냐면, 그 정문에서 나오자마자 그 시, 시내 쪽으로 그 가는 길에 사람이 한 명도 없거든요?
음.
한 12시 넘으면?
아,
그러면 이제 무섭고, 근데 먹을 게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시내 자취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시내 자취.
네. 청년다방이랑 5분 걸, 5분?
학교가 멀잖아.
그건 맞는데,
아, 근데 캠퍼스가 이제 시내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생필품에 필요한 것들 이제 사기가 좀 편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학교 바로 앞에 이마트 있고,
네.
그리고 좀만 가면 다이소도 있고.
네, 다이소도 있고. 아, 저 1학년 때 안성에 이제 스타필드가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런 썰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작년에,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이제 실제로 이게 이제 들어왔고, 네.
아, 오빠 이런 것도 없었어요?
근데 사실상 없었어요. 1학년 때 전 CGV도 없었어요.
와, 뭐, 뭐 있었어요?
진짜.
거기가 삼거리였어. 거기 도로가 없었어. 그, 그 넓- 대로가.
아,
어, 대로 거기. 아, 그 스윙스의 유명한 그거 알아요? 유명한 그 발언? 유튜브에 치면 나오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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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한경대라면서요?
그 한경대 여기도 여기도 나와 있는 것처럼.
뭐, 뭐라 했는데요?
그, 그, 우사인 볼트 어쩌고 저쩌고.
어, 그 얘기한 거 있어요. 그 궁금하면 집에 찾아보면 되고.
너 그거 몰라?
몰라요.
방송국에서 그거 하잖아요. 음악제랑 방송제 매년 한 번씩.
맞아요.
가봤어요?
안 가봤는데, 저 점심시간에 맨날 노래 들어요.
아, 노래 들어요?
네.
아, 저도 방송대 한다고 했는데 못 가봤어요.
아, 진짜? 아,
송승헌이 재학 중이던 시절에 방송국을 했대요. 송, 송승헌 선배님.
어, 뭐, 몇 년, 몇 년도.
아 선배, 선배님이지, 선배님.
자, 저희 한움! 와! 저희 한움은 한경다움, 한경의 아름다움의 줄임말인 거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
저는 알고 있었어요. 몰랐죠, 또.
아니, 저 이거 이제 하는 면접 볼 때 찾아봐가지고 그때 알았어요.
아, 아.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찾아봤어요, 저거를?
그냥 다 찾아보니까 한경나무 줄임말을 뜨던데요?
아, 진짜?
저희는 홍보실 소속 홍보대사입니다. 동아리가 아니고요. 홍보 동아리 절대 절대 아니고요. 저희는 단체이고요. 홍보대사입니다. 장학금 때문에 활동하는 게 아니라 학교를 정말 정말 사랑해서 한경대학교를 사랑해서
우리 이제 오늘 마지막 영상이라고 지금 좀 신나셔가지고.
네. 아, 한경 스케치.
음,
저 여기 진짜 좋아해요.
여기요? 그 블루포트 많이 가요?
네, 저 블루포트 진짜 자주 가고 그리고 한경이 동상이 생긴 뒤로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30 엘리베이터가 너무 느려.
그래요? 그럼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 삼궁 위치가 좀 음침하지 않아요?
아, 그냥, 맞아요.
아, 30
너무 동떨어져 있어.
혼자 동떨어져 있어가지고.
아니, 30 엘리베이터 두 개나 있는데 너무 느려.
HK 드림랜드
음.
맞아, HK. 오, 거기 좋던데?
진짜 좋아요.
어, 좋던데요? 가봤어요?
네, 저 궁금해서 그냥 올라갔는데.
아, 진짜로?
근데 그 예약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저 여기서 헬스 해봤어요.
헬스 해봤어요?
네.
대단한데?
런닝머신 뛰고 자전거도 해봤어요.
아, 진짜? 나는 아는 사람 만날까 봐 못 가겠더라고.
어.
근데 그게 안 좋은 게 제가 저희 4층이거든요.
네.
근데 식품 영양이 3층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맛있는 요리를 하면 이제 냄새가 올라와가지고 그 만약에 막 기름 냄새가 난다 그러면 어 우리 우리 우리도 뭐 먹을까?
응.
이렇게 돼가지고 미래관.
아마 제가 처음으로 면접을 본 첫 번째로 여기서 아마 봤을 거예요.
어 저도 여기서 면접 본 것 같아요. 산학협력관 가보셨어요?
저 한번 가봤어요.
뭐, 뭐 뭐예요? 교양 강의도 진행됐었대요.
어, 아, 어?
아, 여기서 확통, 확률 같은 게 여기서 들어요.
네.
약간 수학 과목을 여기서 많이 하던데.
어, 신기하다.
그 채원이도 그 여기서 그 들었었어.
맞아요.
아, 그, 그 레전드 수학이.
네, 오늘은 이렇게 한경대학교 마지막 나무위키를 읽어보았는데요.
근데 아무래도 이번 영상이 이번 21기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저랑 준영 오빠는 내년에는 이제 한음에 없을 예정이어서 마지막 영상이라서 많이 아쉬운데요.
여기 학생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